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 각 자리 수의 곱이 뭐인 거?
사,
사인 거.
어, 각 자리 수의 곱이 사인 거지.
네.
여러 수들의 곱이 뭐인 거?
사,
사인 거.
사인 거.
그러면 사라는 놈을 소인수분해 하면 이의 이승밖에 없지.
네.
네.
그럼 뭐 있어?
이, 이,
일,
이,
이,
이, 이.
이,
세 개의 수를 구성을 찾는 거야. 또
일, 사, 일.
일, 일, 사,
일, 일, 사. 왜 순서를 안, 아무 때나 하는 거야?
어,
됐어?
네.
네.
응, 뭐 상관은 없다마는. 그래서 얘를 일, 이, 이 구성이지.
네.
네.
일, 이, 이 구성. 이 세 개의 수로 세 자릿수 만들기. 얘를 뭐 하기?
나요.
사, 삼, 네.
나, 나열하기 맞지? 얘도 나열하기. 다행히 영이란 수가 없으니까 편한 거지.
네.
그래서 여섯 가지가 나오는 거야. 아니야? 맞지? 여섯 가지 나오는 거야.
음, 네.
이해 갔냐?
네.
네.
근데 이번에는 다섯 자리 자연수 주면서 각 자리 수의 곱이 뭐인 거?
십육인 거.
십육은
어, 그럼 이의 몇 승?
사승.
사승,
사 승. 그럼 바레이. 이의 사 승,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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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이번에는 좀 얘보다 훨씬 귀찮게 다섯 개의 수의 구성을 찾아야 돼.
네.
그럼 쌤이 이건 좀 중구난방으로 했어. 너무 쉬우니까. 근데 좀 어떻게 생각해보면 각 자리 수는 아무리 커도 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이, 이 수들, 이라는 소, 이라는 인수들이 모여서 각 자리 수를 만들어.
네.
얘들도 봐봐. 각 자리 수는 이라는 수가 모여서 만든 거야. 곱해질 거니까, 맞지?
네.
그럼 일은 어차피 이가 없는 거고, 얘는 이가 몇 개인 거고, 얘는 이가 몇 개인 거고.
한 개, 두 개,
그래, 이라는 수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거라고. 그러면 첫 번째 케이스는, 케이스를 이름 붙이기도 좀 민망한 상황. 그냥 이 다 네 다섯 개의 수 곱해서 이가 네 개 있으면 되는 거거든?
네.
그러면 한 자릿수가 팔이 있을 때 제일 큰 수부터 찾는 거야.
음, 네.
그럼 이가 몇 개 가지고 있는 거야, 얘는?
세 개.
그럼 한 개 더 와야 되지.
세 개, 네.
네.
그럼 나머지 빈자리 누가 채우면 돼?
일,
일이 채워.
그렇지. 곱을 먼저 신경 썼지.
음,
그리고 남는 수 개수가 총 다섯 개가 되니까 남는 것들은 일이 채워주는 거다. 이해갔냐?
네.
그 다음 이제 팔이 제일 클 때가 첫 번째 거고, 두 번째 거는 사가 몇 개일 때?
사,
두 개일 때 사가
두 개, 한 개,
한 개일 때.
이렇게.
음,
이젠 사가 없을 때 이렇게 끝.
음,
응.
하더라도 그냥 좀 이제 우리만의, 너희들만의, 자기만의 기준이 있으면 좀 덜 헷갈릴 것이다.
음, 네.
알았냐? 그럼 이것들을 뭐 하기만 하면 돼?
나열,
나열하기만.
영이 없으니까 또 쉽지?
네.
네.
오 팩을 뭐로?
삼,
삼 빼고.
됐나?
네.
얘는 오 팩을 뭐로?
이
삼
삼 팩, 이
팩,
팩, 이 팩 맞지?
팩, 네.
그 다음 얘는 오 팩을 뭐로?
이 팩, 이
이
백, 이 백.
팩,
팩, 이 팩이니까 삼십까지일 겁니다. 얘는 오 팩을 사 팩으로 나누는 거 맞아 안 맞아?
어, 네.
맞아요.
육십오.